오케이, 자 한번 영상 촬영해 봅시다. 유하 반갑습니다. 하비입니다. 요번에 또 가챠 관련 정보를 몇 개 가져와 봤습니다. 이번 편에는 한 번에 조금 업로드를 할 예정인데, 자 우선 첫 번째는 현재 진행 중인 커널 이중가챠 헤드헌팅, 그 다음 팔월 십육일에 나오는 일반 이중가챠 헤드헌팅이랑 당장 내일 십사일에 나오는 보스러시 때 연합작전 사중가챠에 대해서 한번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러 가죠. 현재 가챠 돌아가고 있는 커널 헤드헌팅 이중가챠부터 봅시다. 뭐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커널 헤드헌팅은 정말 부자가 아니라면 웬만하면 패스하는 게 낫습니다. 실제로 이번 라인 두 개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웬만하면 여기는 패스. 자, 그래도 혹시나 들어갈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거나 아니 정가 칠지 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모스티마. 자, 모스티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속 감소 오퍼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딜도 넣긴 하는데 얘는 딜링보다는 세 번째 스킬을 사용해서 범위 내 적군에게 이동속도 감소를 이게 세 배까지 늘어나는데 구십 퍼센트에서 최대 구십구 퍼센트까지 감소시키는데 이게 언제 쓰냐? 고환경에서는 정말 좋은 스킬입니다. 정말 빡센 곳에서는 이게 빛을 보긴 하는데 대부분 상황 안 써요. 뉴비들은 진짜 쓸 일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실제로 근데 놀라운 게 할배들도 잘 안 써요. 좋긴 좋은데 어 아, 굳이? 근데 없으면 꼬운 상황이 종종 나오긴 합니다. 어쩌다 한 번씩. 그리고 또 모스티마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아스카론이라는 퍼가 나오면 얘가 뿌띠 모스티마라, 솔직히 모스티마 그 다음에 아스카론 둘 다 이제 이속 감소 느낌이 오퍼인데 누구 쓸래 하면은 대부분 얘를 쓰는 것 같아요. 아스카론을. 얘가 픽률이 더 높다고 봅니다. 실제로도 이제 중섭에서 픽률표 같은 거나 뭐 대충 대중성을 보자면 아스카론 쓰는 사람들은 많은데 모스티마는 그렇게 자주 쓰진 않습니다. 뭐 아스카론 뽑을 거면 굳이 모스티마 뽑을 필요 없다고 봅니다. 암만 좋아도 너무 조커픽이라 안 써. 근데 또 막상 그 상황이 왔을 때 없으면 좀 꼽긴 꼬운데 일단 고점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정가 모티머 여유있다, 정가 쳐도 나쁘지는 않다고 보는데, 근데 이제 현재 잘 못하시는 분들은 모스티마 정가를 치지 말고 가챠권 사세요. 저는 일단 이번에 잠재까지 뚫어줘서 올리긴 했더만 웬만하면 이게 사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아까 잠재 말씀드렸는데 모스티마 같은 경우에는 잠재 효율이 오 잠 전 구십 퍼센트 감소, 오 잠 하면 구십구 퍼센트 감소. 이게 구 퍼센트 차이가 엄청 크다고 느낄 수 있지만 어 진짜 이속이 빠른 접근이 아닌 이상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납니다. 굳이 잠재 안 뚫어도 돼. 그러니까 팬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오 개월 정도 후 로그라이크 신규 모듈 출시합니다. 좋음. 어 농라 한정에서 좋습니다. 좋은데 슬롬스 특히 특특이 있다면 특사스, 특야토 얘네 둘이 있다라면은 암만 얘가 좀 예능 픽으로 올라왔다 해도 성능이 좋아졌다고 해도 안 쓸 거라 봅니다. 만약 특특이 없고 롱라를 정말 좋아하면 가져갈만 할 수도 있긴 한데, 해바스 한섭 기준 십일월쯤에 위샤델 가차에서 특사스 삼백 천장에 있으니까 그냥 이때 특사스 가져가자. 자, 확실히 말하겠습니다. 이거 셀룸 쓰리예요. 진짜 극소수들은 손에 맞아서 쓸 수도 있긴 하고. 그래서 결국 이 이중가챠 헤드헌팅 돈 많아도 그냥 안 들어가고 어, 모스티마 정가만 고려만 해보자. 어, 본인 상황에 맞게. 자, 다음은 이제 십육 일 때 나온 이중가차인데 여기에서는 이제 피아메타가 정가고 스와이어 이격이 나옵니다. 자, 우선 얘네들 같은 경우에 팩트로 말하자면 이 가차도 그냥 패스하면 돼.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이건데 그래도 성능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피아메타 같은 경우에 구린 오퍼는 아닙니다. 얘가 공격 회복해서 예열하면 무한지속 모드가 핵심이거든요. 약간 시즈탱크 같은 느낌인데 스나이퍼는 앞으로 그리고 현재 좋은 오퍼가 너무 많아서 굳이 얘가 구린 건 아닙니다. 얘가 구린 거 아닌데 나머지 스나이퍼가 좋은 게 워낙 많아요. 티폰이랑 레이 얘네 둘이가 다 해먹는데 나중에 또 위샤델 나오면은 낄 자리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스나이퍼 풀 정말 빈약한데 현질력이 조금 있다, 뉴비 이러면은 피아메타 진짜 노티가 많다면 정가 칠만합니다. 돈 많이 질러도 스나이퍼 박살났으면 가져갈 만은 하다 라는 거. 음, 이제 단점으로는 그게 있죠. 메딕이 필수다. 얘는 이제 자해딜이 있기 때문에 힐러를 무조건 배치해줘야 됩니다. 참고하시면 돼요. 그리고 캐릭터가 좀 매력이 있긴 해. 자, 스와이어는 상인 직군이라 뉴비 쓰기 매우 어려움. 성능은 괜찮습니다. 그냥 뭐 적폐는 아니고 그냥 준수 한편. 꾼이 상인이어서 손이 잘 안 가다 보니까 얘도 굳이 얘 노리고 들어가는 건 돈 많은 거 아니면 돈 많아도 진짜 썩어 넘치시는 사람이 아니라면 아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아무튼 이거 이중가차도 그렇게 좋은 라인업은 아니기 때문에 패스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다만 정가는 본인 상황에 따라서 고려해볼 만은 하다 라는 거. 자, 다음은 이제 핵심 가챠 연합작전 사중 픽업 가챠인데 라인업이 요렇게 있습니다. 패신저 도로시, 치우바이, 무에나. 참고로 정가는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자, 이 사중 가챠는 육성이 뜨면은 이 넷 중에 한 마리가 랜덤으로 나옵니다. 이제 내가 없는 오파가 나온 게 아니라 랜덤이기 때문에 이 사중 픽업 이제 제정신 아니긴 하거든요. 예, 다른 픽도 없고 무조건 저 네 명 중에서 한 마리가 뜹니다. 자, 일단 그래도 뭐 혹시나 성능에 대해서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하나하나 알아보죠. 일단 패신저. 자, 일단 패신저 같은 경우에는 성능 준수합니다. 근데 이번 가차에서는 꽝 취급이에요. 만약에 캐스터풀 박살난 유저 입장 패신저 뜨면 뭐 나쁘지 않게는 쓸 수는 있음. 다만 대충 십일월 달에 이제 로고스라는 오퍼가 나오거든요. 얘 나오면은 패신저 어 바로 컷. 어디까지? 캐스터가 아무것도 없다라면 적당히 이제 캐스터 갖춰져 있는 사람들은 패신자 안 씁니다. <laughs> 뇌신이라는 별명이 있긴 한데 어디까지나 roguelike one tool. 아무튼 이번 사중 픽업에서는 꽝 취급이다. 다음은 도로시. 성능 좋습니다만 조만간 엘라 출시하면 플러스 스나이퍼 딜러 적당히 있다라면 취향에 안 맞으면 안 씁니다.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이벤트 일반 맵 뭐 롱락 기준인데 얘는 한 가지가 있죠. 자, 생존 연산, 상시 개방. 요번에 신규로 하나 또 나오면서 사막 이야기라는 게 출시가 됐습니다. 혹시나 또 복귀하신 분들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상시 모드로 개방이 됐는데 여기에서 도로시는 진짜 범접할 수가 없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않을까. 생존 연산은 이제 맵 자체가 거의 그냥 아예 안 보이는데 도로시 삼 스킬 지뢰가 전맵에 뿌릴 수 있고 시야 확보가 넓어서 맵 핵 쓰는 느낌. 어디까지나 이정을 해야 된다는 게 좀 단점이긴 합니다. 정말 좋긴 해요. 그냥 뭐 생존 연산을 떠나서 일반 맵에서도 쓸 수 있고 로그라이크에서도 쓸 수 있긴 한데 뭐 특특 이런 거 있으면 솔직히 손이 안 가긴 합니다. 근데 만약 특특이 없는 유저라면은 성능은 진짜 괜찮은 오퍼다. 특히 생존 연산에서는 보트 엘라 나오면 도로시 쓸까 했을 때 뭐 둘 다 같이 쓰는 사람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아마 대부분 엘라만 쓸 거라 보긴 봐요. 그래도 도로시 정도면 꽝은 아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가 치우바이. 최근에 이제 뭐 조금 재평가를 정말 많이 받고 있죠. 뭐 로그라이크, 특정 보스, 특정 유물 먹으면 무한 속박, 일 스킬 속박을 무한으로 걸어서 무한 stalling을 하는 빌드를 만들 수 있는, 뭐 전체적으로 봐도 성능이 매우 준수한 편. 막 특출난 건 아닌데 밸런스가 잘 잡혀 있어가지고 일단 뜨면 육성해서 잘 쓸 수는 있다. 다만 데겐블레어, 무에나, 나중에 울피안이라든 오퍼, 뭐 그 다음에 이그제큐트 이런 애들이랑 비교하면 솔직히 좀 잘 안 쓰긴 해요. 좋은 오퍼지만 이제 조금 취향을 탄다라고 봅니다. 조만간 이제 치우바이 모듈 나올 건데 이 모듈이 딜 상승폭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조건부위 스즈란이라든가 다른 오퍼와 조합을 해야 하는데 조합했을 때 나오는 포텐셜은 진짜 얘가 엄청 높다라고 봅니다. 저는 정말 마음에 들어서 일, 이, 삼 스킬 전부 다 삼 마스터 다 찍어놨는데 재밌는 오퍼에 성능도 준수해요. 일단 얘도 나오면은 꽝은 아니니까 don't worry. 자, 그 다음에 뭐 <laughs> 이번 사중 픽업에서 주인공이라고 해야겠죠. 네, 뭐 말할 설명할 게 없습니다. 그냥 얘 나오면 로또 일 등 당첨. 명방 적폐, 그 위샤델 나오기 전까지 명일방주에서 압도적인 적폐로 봤을 때는 무에나 플러스 특사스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냥 뭐 성능 말할 거 없습니다. 그냥 개사기예요. 단점 있긴 합니다. 이정혜를 해야 한다. 대부분 사람들이 일정에 찍고 이게 뭐가 좋나요 할 수 있는데, 보면은 이제 스킬 쓰기 전까지 아무것도 안 해서 <laughs> 좀 호구처럼 볼 수 있지만 이정에서 한번 스킬 딸깍 하는 순간 정신 못 차립니다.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이게 학살을 하기 때문에. 아무튼 이것 때문에 이번 가챠 들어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잘 보세요. 일단 일 번 패신저 꽝, 이 번 도로시 생존연상 고트 실제 성능 괜찮은 편, 삼 번 치우바이 특정 상황에 어 아주 좋은 오퍼, 로그라이크에서 유물빨을 잘 받는다 정도, 밸런스가 잘 잡혀서 어디서든 써도 괜찮고 특히 조합을 갖추면 포텐셜이 미쳐날뛰 좋은 오퍼임. 어 사 번 무에나 그냥 적폐신, 대충 요런 느낌인데 만약에 무에나만 노리고 이 가차를 돌린다? 미친 짓이에요. 네 마리 다 원할 때 들어가는 건 괜찮은데 세 마리까지도 조금 뭐 볼만해. 그런데 중요한 거는 노려볼 만한데 다음 가챠 일정 때문에 패스를 해야 한다. 왜냐면은 이제 다음 가챠가 실리드 복각 단독 픽업 플러스 엘라 뭐 찐 한정 성능캐 픽업 미샤델 십일월달 필수로 뽑아야. 이번 사중 가챠는 현질 빡세게 하는 사람 아니면 그냥 패스하는 게 진짜 이 악 물고 패스하셔야 됩니다. 사중 가챠는 너무 랜덤성이 큰 것도 있는데 성능이 암만 괜찮아도 좀 안전하게 다음 오퍼를 집어가는 게 낫지. 여기 들어간 건 미친 짓. 이 뒤에 가챠가 훨씬 중요하니까 여유 안 되시는 분들은 이 악 물고 참으셔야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가챠 가이드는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혹여나 들어가시는 분들은 뭐 잘 드시길 바라며, 자 영상 마무리 짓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한 번 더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까트!